네, 폭스바겐 티구안 외형입니다. 뒤쪽도 멋있게 잘 나왔네. 소리 줄여줘. 폭스바겐 티구안 주행 및 실내 영상입니다. 2022년, 21년식이야?
아니요. 이거 19년식일걸?
19년식입니다.
19년인가 18년?
내부 마감도 심플하게 되게 잘 되어 있고요. 이런 것도 보면 카본으로 이렇게 붙여 있습니다. 손잡이 쪽도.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도 보면은 되게 사각지대 없이 잘 보이는 것 같은데요. 내부 모드 변경 조그도 이렇게 있고요. 심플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특이한 거는 저 계기판에 가사도 나오네요. 한글로 가사도 나오고. 이거 별도로 세팅한 거야? 계기판?
네.
가사 나오게?
아, 제목이에요. 가사는 아니고 제 제목이 저렇게 긴 거예요.
제목이구나.
이거 지금 건드린 게 계기판 건드렸고, 이거 깜빡이 원래 3회인데 4회로 바꾸고.
그리고 이게 디젤 차인데도 내부가 되게 조용해요. 휘발유차 같은 느낌이 들고 승차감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예전에야 디젤차가 다 트럭 같았는데 요새는 그냥 승용 느낌이 더 강하네요. 주행 능력도 탁월하네요.
이런 각진 카본 문양들이 되게 예쁘게 잘 요소 요소의 배치가 잘 된 것 같네요. 이 대시보드 쪽도 그렇고 내부적으로 심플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이건 뭐예요? 파노라마 선루프 전체가 다, 와, 전체가 파노라마 선루프인데 엄청 크네. 이게 지금 봤네. 와, 야, 티구안이 이 정도였네. 너무 좋습니다. 개방감도 엄청 쩌네요. 이게 또 어댑티브 크루즈가 있어?
네, 있어요. 있는데 1세대라서
근데 역시 이게
안정감은 K8만 하진 않아요.
독일 차가 또 차 이게 만듦새가 좋긴 좋네요.
아, 이게 핸들이 되게 부드러워. 되게 가볍게 돌아가.
야, 아무튼 주행도 괜찮고 승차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내부는 뭐 사이즈 최적 같은 경우에는 아마 투싼? 아, 산타페였나?
네.
산타페 정도, 현대 산타페 정도 내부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폭스바겐 티구안 주행 영상입니다. 사이드 미러 28초.